이솔 안녕. <laughs> 엄마가 보여? 응. 오, 엄마가 보여. 오, 엄마 보여. 안녕, 우리 애기. 까꿍 까꿍. 까꿍. <laughs> 야, 아, 엄마 보이지? 안녕, 안녕. 이솔이 안녕. 누워서 구경하고 있어요. 아, 누워서 엄마 구경하고 있어요. 어. <laughs> 아구 예쁘네. 아구 이솔이 잘 보고 있네. <laughs> 깨? 거울로 보니까 더 재미있어? <laughs> 이솔이 거울로 보니까 엄마가 더 재미있어? 어? 그렇게 보여? 찌찌짜? <laughs> 머리가 바람놀이야? 머리가 어떻게 된 거지? 1대9 머리를 했네, 이솔아? <laughs> 우야, 슝, 쭉. <laughs> 이솔이 머리가 왜 이렇지? 어? 머리가 왜 이렇지, 이솔이? <laughs> 야, 우리 애기. 까꿍까꿍, 까꿍까꿍, 까꿍.